물개바위, 악어바위, 코끼리바위, 생쥐바위, 펭귄바위. 와, 진짜 악어 같아요. 오늘은 여러 동물바위를 만날 수 있는 경기도 양주의 진산 불곡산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양주시청 옆으로 바로 등산로 입구가 있습니다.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불곡산 정상, 상투봉, 임꺽정봉, 악어바위 능선에 있는 동물바위들을 구경하고 내려오겠습니다. 불곡산의 이름은 부처의 세계를 나타내는 불국토와 계곡이 회양목으로 물든다고 해서 불곡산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진짜 쉬기 좋은데 벤치가 딱 하나 있네요. 저기 멀리 불곡산 정상이 보입니다.
불곡산 이보루. 불곡산에는 고구려가 돌로 쌓은 9개의 보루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가
나오면
불곡산 최단 코스로 가는 길입니다.
불곡산에 진짜 특이한 바위들이 많네요. 여러 바위들의 위치가 잘 나와 있습니다.
펭귄바위 바로 정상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불곡산 상봉 도착했습니다. 다음 목적지입니다. 임꺽정봉. 출발하겠습니다. 상투봉 100m, 임꺽정봉 800m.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불곡산 상투봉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부이계곡이래. 부이계곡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생쥐바위가 있습니다. 여기도 수직 강화하는 구간이 있네요. 자, 내려왔습니다. 여기 내려가는데 조금 빡세네. 여기 구간이 오늘 내려온 구간 중에서 가장 위험했습니다. 여기 있어도, 여기 없었으면 내려오기 힘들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300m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올라오면 물개바위가 나왔습니다. 저기 눈이 있어서 그런가 진짜 물개 같네요. 저기 눈 보이시죠? 출발하겠습니다. 물개바위에서 조금 오면 악어바위 방향이 있고요. 임꺽정봉 올라갔다가 악어바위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위험하니까 저 알림 표시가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먼저 온 사람들이 있어서 지금 잠깐 바위 뒤에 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불곡산 오늘 마지막 봉우리 임꺽정봉에 도착했습니다. 악어바위 쪽으로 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공깃돌 바위. 이거는 좀 흔들바위 느낌이 나네요. 코끼리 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이야, 코끼리도 진짜 코끼리 같이 생겼네요. 악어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악어같이 생겼죠? 네, 꼬랑지고요. 여기 눈과 입이 보입니다. 공룡바위라고 하는데 어떤 공룡인지 잘 모르겠어요. 세 개의 돌이 쌓여 있습니다. 저 위에 복주머니 바위네요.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 양주 불곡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주시청부터 시작해서 정상인 불곡산 상봉, 상투봉, 그리고 임꺽정봉까지 불곡산 전체를 다 돌았거든요. 근데 오늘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습니다. 멋진 바위들이 많아서 암릉 구간이 조금 위험한 구간도 있었는데 그래도 아기자기하게 진짜 재밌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 불곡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